네, 안녕하세요. PoongYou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또 쉬는 날이라서 처음 또 검색한 임도 코스 한번 찾아서 지금 나왔습니다. 현재 위치는 그 광주 광산구에서 경계선 좀 넘어가서 이제 장성 쪽이고요. 장성 동화면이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장성 동화면 방면에 있는 임도 코스, 짧으면 제가 지금 요 근처에 있는 두 개를 연속으로 갈 거고요. 아니면은 우선 한 군데만 이렇게 가보는 걸로 이렇게 해보겠는데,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우선 이렇게 인트로 영상 찍고 그 다음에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트로 영상 찍고 지금 들어와 봤는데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가 멀리서 봤을 때 약간 공사하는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혹시나 해서 들어와 봤는데 이건 진행이 지금 불가하는 상태겠고요. 공사하는 거니까 지금 위에 보니까 이렇게 길 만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에도 이쪽에도 차량 금지라고 써져 있어서 그냥 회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소를 근처에 또 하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oongYou입니다. 결국은 다른 장소로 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초입 부분으로 이제 진입을 했는데, 주소를 찍고 딱 오니까 그 길로 이렇게 그냥 바로 갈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짧은 코스고요. 네, 그 다음에 시멘트 길로 이렇게 포장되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진행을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경치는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지금 있는 위치가 그림자가 지는 곳이라서 한번 이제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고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코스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핸드폰 거치대에다가 지금 고정을 하고 세로로 찍고 있습니다. 여기는 초입 부분인데요. 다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좌우로 나뭇잎들이 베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관리를 한다는 거겠죠, 마을 분들께서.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돌 나오고 등산로가 있나 봐요. 간선 임도, 저수지 가는 길이 있고 그런데 이 갈림길 되게 갈등되네. 우선은 똑같은 그 노면 성격을 갖고 있는 길로 진행을 해볼게요. 저 새로 시멘트 길로 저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긴 비포장도 첫 번째 교차로에서 왼쪽 길로 진행을 했습니다. 저 표지판을 보니까 되게 새 거네요. 최근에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가드레일도 엄청 지금 새 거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 이 쓰러진 나무 보소. 중간에서 부러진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느낌 좋습니다. 근데 이제 길이 노면이 살짝 어설프네요. 돌이 잘 깔려있는 것도 아니고. 길이 좀 넓습니다. 다른 데 비해서 약간 넓은 느낌이 좀 있고요. 그리고 그림자가 많아요. 지금 오늘 날씨 엄청 덥거든요. 광주는 아침부터 오늘 폭염주의라고 지금 그게 떠가지고 굉장히 오늘 더운 날씨인데 하늘은 되게 맑고 좋아요. 하늘색도 이쁘고. 근데 여기 그늘이 참 많아서 좀 덜 더운 곳이 되겠네요. 지금 방금 봤던 공터도 그림자가 져 있어서 쉬었다 가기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시속 10에서 20km로 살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도상으로 보기에는 짧은 코스였거든요. 그래서 급하지 않게 가도 될 것 같아서 지금 살살 가보고 있어요. 그리고 꽤 경사보다는 이렇게 평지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되네요. 여기는 다시 시멘트 포장이고요. 지난 주말에 계속 비가 왔어가지고 약간 물기도 좀 있네요. 응달에는 좀 물기가 좀 있어요. 바퀴 자국이 있네요. 여기도 물기가 많네요.
배수로. 순정이신 분들은 배수로를 주의하셔야 돼요. 다시 시멘트 포장인데 오르막으로 나옵니다. 근데 진짜 안 더워서 좋다. 더운 날씨인데 이 코스는 안 더워서 좋네요. 다시 배수로. 이상 계속 오르막이 진행이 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여기도 임도 끝까지 좀 필지가 하나 있네요. 계속 오르막이다 보니까 꽤 높은 자리까지 올라왔고, 지금 우측에 주변 산들에 보면은 여기 위치가 꽤나 높아요. 지금 주변에 있는 산들과 거의 비등하게 올라온 것 같아요. 정말 그늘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새가 계속 날아다녀요. 알짱알짱 지금. <laughs> 재밌는 표현인데, 아까 마을 어귀에 들어올 때 그 꿩 새끼 같은 애를 하나 봤거든요. 그런 애들도 보이고요. 지난번 영상도 고라니 나왔잖아요. <laughs> 여기는 약간 개방감. 이제 약간 산 반대쪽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 아, 새 많다. 세 마리. 색깔은 약간 비둘기 비슷한 색깔인데, 이게 천천히 가는데 차가 그렇게 많이 튀지 않아요, 지금. 제가 18인치 인치업이 된 지금 순정인데도 노멀 타이어에서 이렇게 많이 튀지 않습니다. 이제 내려가나 보네요. 이렇게 해서 끝나면 그래도 심플하고 되게 깔끔하죠.
그래도 아마 조금 아쉬울 수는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럴 때는 역방향으로 한 번 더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것도 재밌어요. 역방향으로. 그리고 카트라이더 할 때 보면 옛날에 그 리턴 맵이 있었잖아요. 역주행하는 맵이 있었거든요. 옵션처럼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코스지만 역주행으로 거꾸로 또 진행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입구와 출구가 바뀌는 거죠. 우와, 건너편 멋있다. 오, 와, 우와. 제가 이거는 사진으로 제가 찍을게요. 네, 사진을 남겨놨습니다. 봉우리가 저렇게 두 개 있고 암벽으로 형성되어 있는 그런 산이네요. 화순이나 이 장성 방면 쪽에 보면은 저렇게 돌로 구성된 그런 산들이 되게 많아요. 좀 특이하죠, 지형이. 이렇게 해서 끝나는구나. 여기 앞에 표지판이 하나 있는데 양산지구 간선 임도라고 돼 있어요. 길이는 약 한 1km 조금 넘고요. 약 1km 정도 돼요. 임도 이용 중 발생하는 각종 사고의 모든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하지 마시고 무단 임산물 채취 불법이고요. 산불의 원인 되는 거 반입 금지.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2007년도하고 2018년도 2년 정도 거쳐서 0.5km씩 해서 1km 이렇게 만들었네요. 꽤 젊은 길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약 1km 정도 되는 짧은 임도 코스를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PoongYou였고요. 또 다음번에 저는 그 다음 이제 저수지가 있는데 드라이브 코스가 될 것 같아서, 물론 오프로드는 아닙니다. 그냥 on-road인데 요 근처에 좀 큰 저수지인데 주변 둘레로 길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찍을 수 있으면 한 번 더 그걸로 남기고 끝인사 드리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가 저수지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도 처음 와봐요. 아, 경치 멋있죠.
300m 앞 좌회전입니다.
날씨도 덥고 햇빛도 엄청 비치는데 그 구름 때문에 지금 저렇게 빛이 새어나오는 저런 장면이 연출이 되네요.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저수지 정리가 꽤 잘 돼 있어요. 깔끔하니 주변에 잘 돼 있고요. 네, 이렇게 올라와서 와, 엄청 넓다. 저수지 엄청 크구나. 그래서 저는 이 저수지 둘레로 나 있는 길들을 좀 드라이브를 해볼까 해요. 이야, 멋있다. 사진을 찍기에는 여긴 좀 가려서 안 보일 것 같고, 어쨌든 한번 진행해 봅시다. 네, 오프 코스 마치고 주변에 있는 제가 저수지 드라이브 코스로 생각을 하고 한번 지금 와봤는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지금 이게 이 경치가 지금 딱 받쳐주는 것 같아요. 이 저수지가 사이즈가 엄청 커요. 물이 흐를 정도로 완전 이거는. 그리고 저 선착장 같은 게 하나 있네요. 뭐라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물놀이를 한다든지, 오리보트 같은 거 뭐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요 날씨가 진짜 한몫했습니다. 자, 저수지 나머지 반바퀴를 좀 돌아보도록 할게요. 저수지가 꽤 넓습니다. 지금 인증샷도 몇 개 찍어놨고요. 정자도 보이네. 주변 둘레가 이게 지금 이렇게 시멘트 길인 것 같아요. 여기서 쉬었다 가도 될 것 같고, 물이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얘가.
1km 앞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짧은 임도 코스 다녀오고 나서 이쪽으로 이제 드라이빙으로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기서 쉬었다 가도 되고. 야, 근데 저 진짜 멋있다.
이런 날씨 아니면 언제 보겠어. 맨날 비만 왔는데. 저수지를 이렇게 저 산을 동네를 저렇게 햇빛이 내리쬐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요. 이렇게 광주 외곽으로 나왔는데 경치들이 너무 좋으니까 힐링이 되더라고요. 맨날 이렇게 사무실에만 앉아있다가 이렇게 바람 쐬러 한 번씩 이렇게 나오면 많이 풀려요.
300m 앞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정서적인 부분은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그 맛에 하는 거긴 하지만 라디오 방송도 지금 딱 백캠 나와주는 게 이거 음악 들으면서 좋아하는 경치 보면서 딱이죠?
300m 앞 우회전입니다.
근데 시멘트 길도 많이 울퉁불퉁하지 않아서 괜찮아요. 지금 이 정도 속도를 내는데도 그렇죠? 이게 적지 않은 속도잖아요? 근데도 괜찮아요. 많이 흔들리지 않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저는 왼쪽으로 가서 이제 반대편 저수지까지 나머지 반바퀴를 좀 더 돌아볼 거예요. 자, 또 다른 길 나오면은 제가 또 한번 찍어볼게요. 자, 반대쪽 저수지로 지금 넘어왔습니다. 제가 저 맞은편 시멘트길을 타고 왔다가 뱅 돌아서 상무대 방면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교차로 하나 지나서 왔는데, 이런 주택 이쁩니다. 펜션처럼 꼭 이렇게 물 앞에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이쁜데. <laughs> 저 반대편에도 그런 전원주택단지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지금. 아, 역시 물이 있는 게 좋습니다. 꽤 크죠, 지금 이게. 보시면 저쪽 건너편에 지금 단지가 하나 조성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지나가 봅시다. 아, 진짜 드라이브 코스로 좋을 것 같아요. 밤에 오면 조금 더 달릴 수 있겠는데? 이런 데도 다 지금 이쁜 집들이잖아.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저수지 건너편에 있는 단지예요. 요즘 고양이야. 너 이제 보다 보다 이제 고양이를 보네. <laughs> 산에서는 고양이 못 봤어요. 이렇게, 아, 넓습니다. 저쪽 끄트머리까지 보이는데. 하여간 요즘은 경치 좋은 데는 다 카페 아니면 저런 전원주택이야.
여기서 잘 보이겠네. 보이시죠? 저렇게 조성을 하고 있는 게 정말 이게 나중에 땅이 남아 날란지 모르겠어요. 돈 있는 사람들은 이제 외곽으로 나가서 좋은 집 짓고 사는 거고, 서민들은 뭐 크흠이죠. <laughs> 백날 뼈 빠지게 벌어봐야. <laughs> 아무튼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아, 물 진짜 이쁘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바닷물처럼 진짜 파랗게 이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연인들의 드라이브 코스로 좋을 것 같아요. 차도 교통량이 없어요. 보니까 경치 좋고 교통량 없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고저차가 없어요. 그래서 그 차에도 무리가 많이 없을 것 같은데요. 스트레스 덜 받고 편하게 이렇게 평지 운전 연습하듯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당히 winding 코스 같아요. 이렇게 S자도 나오고 오늘은 구름도 이쁘고, 아까 맞은편에서 이 시설이 보였는데, 아, 이게 여기가 뚝이라서 관리시설인가 보구나. 물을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어. 내려갈 길이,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출발했던 지점으로 다시 돌아가게 돼요. 아, 이게 시설물이구나. 이쁘게 잘했네. 여기서 멀리서 보는데 뭐지? 하고 펜션인가? <laughs> 하고 봤는데 잘 만들었습니다. 아, 요 다리 건너면 출발 지점 가겠다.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퇴근 시간 이게 러시아운데 이거 들어가다가 차가 안 막힐런지 모르겠어요. 와, 좋다. 스트레이트. 아유, 제로백 한번 해야 되나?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오늘 하늘 너무 잘 도와준 것 같아요. 오프로드는 오늘 좀 많이 못했는데요. 뭐 아쉬운 대로 좋은 경치 보고 또 힐링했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찾아가지고 또 임도 솔투로 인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풍유였고요. 저는 이제 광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막 하십시오. 감사합니다.